지금 뭐 학계에서 주장하는 것은 임나는 가야다라는 겁니다. 임나는 가야고, 그리고 또 저, 저번 토론회에서 박천수 교수가 끊임없이 비판을 했던 거는, 만약에 임나가 일본 열도에 있는 가야의 분국이라면 가야의 고분이라든지 그런 그 임나국의 흔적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게 대해서 이제 반박을 지금 한 게 뭐냐면, 임나는 가야의 분국이라기 보기, 보기보다는 지금 임나는 대마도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임나의 정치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예, 임나는 일단 일본서기에 임나가 나오기 때문에, 끊임없이 임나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나라 문헌에는 세 군데밖에 안 나옵니다. 광개토대왕 비문, 강수열전, 그리고 진경대사 탑비, 요 세 군데밖에 안 나오는데 일본은 일본서기에는 굉장히 많이 나오죠. 굉장히 중요하게 나옵니다. 또 그래서 일본서기에 있는 임나, 일본서기에서 말하는 임나가 뭐냐라고 했을 때 일단 임나는 작은 나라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추고 삼십일 년 기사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또 하나 이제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이에 신라가 임나를 토벌하였다. 이거를 마치 이제 신라가 가야를 정벌한 사건으로 보고 있는데, 중요한 게 그 뒤에 나옵니다. 임나를 되찾아 백제에게 귀속시켜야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러니까 임나가 백제에 속해 있었다는 겁니다. 그 전에는. 근데 가야가 백제에 속해 있었습니까? 아니죠. 그리고 지금 육백이십삼 년 기사입니다. 육백이십삼 년에 신라가 임나를 정벌했다는 겁니다. 가야는 오백삼십이 년, 오백육십 년에 그 멸망을 했기 때문에 백, 거의 뭐 백 년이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분명하게 이 임나는 가야가 아니다라는 걸 일본서기에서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일본서기에 등장하는 고구려 백제 신라가 정말 가끔은 본국 고구려 백제 신라를 말할 때가 있지만 대부분은 정말 허황된 얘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고구려가 신라를 지키게 하는데 백 명을 보냅니다. 군사를. 백 명의 규모가 어느 정도냐, 뭐 실감이 가실지 모르겠지만 그 대마도에서 예전에 신라를 이제 공격을 할 때 외적, 왜구들이 공격을 할 때 보통 최소 오백 명 정도 이상이 공격을 했습니다. 왜구도 그런데 지금 고구려가 신라를 지키는데 백 명을 보냈다는 겁니다. 정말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고구려가 경자년에 사백 년에 신라를 구원할 때도 오만을 보냈고요. 백제와 고구려가 전쟁을 할 때도 뭐 큰 전쟁도 아닙니다. 그때도 최소 몇만 명이 동원이 됐습니다. 그런데 뭐 지금 백 명을 보내서 신라를 지키겠다라는 걸 보면, 아, 이건 고구려, 정말 고구려가 아니, 우리가 알고 있는 고구려가 아니라 고구려인들 또는 어떤 일본 열도에 존재하는 작은 분국이나 소국이나 읍 단위의 그런 규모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재밌는 건 임나에서 이제 모야신에 가가지고 신라와 백제 두 나라의 왕을 소집하는 기사가 나옵니다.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만약에 이게 가야라면 가야의 신라 백제 왕이 왔다는 겁니다. 그것도 말이 안 되고, 또 하나는 감히 쉽게 얘기해서 모야신이라고 하는 인물이 뭐 그냥 신하예요. 이런 사람이 신라 백제 왕을 이렇게 불러들일 수 있는 정도냐. 그것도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이게 이제 이병선 교수님이 이 얘기를 제일 먼저 꺼내시더라고요. 일본서기에 나와 있는 고구려 백제 신라는 본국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고구려 백제 신라가 아니다라고 하면서 그 근거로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고구려 백제 임나 신라인이 함께 내조했다. 고구려 백제 신라 임나가 나란히 사신을 보냈다. 라는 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고구려 백제 신라가 같이 쉽게 얘기하면 일본을 방문할 리도 없고 한날 한때 동시에 들어올 수도 없기 때문에 이거는 뭘 뜻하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나 대마도 안에 고구려 백제 신라인들이 살았고 좌우계지인이라고 하는 가라를 이루고 삼가라가 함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넷이 늘 함께 움직인다는 건 뭐냐면 이 안에 있는 고구려 백제 신라가 바로 임나 안에 있는 삼가라를 뜻하는 거다라고 밖에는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주 가까운 지역에, 한 지역에 살고 있는 그런 작은 소국이기 때문에 같이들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분국이라는 근거는 너무너무 많습니다. 너무너무 많아서 이걸 차마 뭐 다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참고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결정적인 거 다 아시는 거지만 이 최재석 교수님이 이걸 끊임없이 이제 비판을 제기를 했고 이런 문제점을 제기를 했는데 아직도 이제 속의 경읽기처럼 다 무시를 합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게 뭐 아시는 것처럼 가야 임나는 건국식이나 멸망식이나 나라의 숫자나 모든 게 다릅니다. 근데 어떻게 이 가야와 임나를 같다라고 하는 건지, 이거 초등학생도 지나가는 개가 개한테 한번 이렇게 물어봐도 아니라고 멍멍할 겁니다. 예, 이상입니다.